세월호 7시간 행적 중에 일부가 처음으로 드러난 겁니다.
네, 지적하셨습니다마는 세월호 참사 당일날 1분 1초가 급박한 그 시간에 대통령이 1시간 가까이 한가롭게 머리 단장을 한 사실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지금 기사에는 90분, 청와대는 머리 손질은 20분 걸렸다고 하는데 미용사가 1시간 머문 것까지는 확인을 청와대도 한 거죠.
맞습니다.
예.
강남에 있는 미용사를 청와대 경내로 불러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제 대통령 탄핵안에서도요, 세월호 7시간 부분을 빼기는 더 이상 어렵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조성진 기자가 그 미용실을 어제 직접 다녀왔습니다. 잠깐 좀 연결을 해보죠. 조성진 기자.
네, 조성진입니다.
예. 미용실에 가서 미용사를 만나보셨어요?
어제 정 원장을 만나보려고 정 원장이 운영하는 청담동 미용실을 찾아갔는데요.
예.
정 원장은 영업이 끝날 때까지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아하.
아마 보도가 나가고 논란이 되니까 일단 몸을 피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가 관리인 중 한 명이 뒷문으로 정 원장이 빠져나갔다고 해서 밤 10시가 넘어서 자택으로 가봤습니다.
예.
정 원장 자택은 신흥 부촌으로 알려진 서판교 고급 주택가인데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과 이웃사촌이었습니다.
그래요.
자택에는 정 원장 본인과 남편, 아들 내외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집을 비운 것처럼 불을 모두 끄고 취재에 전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하.
어렵게 남편과 전화 연결이 됐는데요.
예.
남편은 세월호 참사 당일에 정 원장을 청와대까지 차로 태워줬다고 시인했습니다.
아, 남편이 태워다 주고 왔다는 사실. 그러니까 당일날 청와대에 간 것에 대해서 정 원장 남편도 시인을 한 거예요.
네네.
청와대는 이 기사에 대해서 해명을 내놨죠?
네, 청와대 해명은 세월호 참사 당일 오후 3시 20분 이후에 20여 분 동안 머리 손질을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시간은 차이가 있지만 세월호 참사 당일 미용사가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의 머리를 만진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한 겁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청와대는 당일에 외부인이 출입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해왔는데요.
예.
이 주장이 거짓일 확률이 매우 커진 겁니다. 또 일각에서 제기한 성형시술 의혹에 대한 청와대 해명도 믿기 어려워졌습니다. 성형시술을 하지 않았다는 전제가 외부인이 출입이 없었다는 거였는데 이 전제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날의 진실이 무엇인지는 이제 특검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조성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제 그 정 원장의 미용실과 자택을 다녀온 조성진 기자 잠깐 연결을 해봤고 얘기부터 좀 짚어봐야겠어요.
대통령의 올림머리.
네.
세월호가 침몰한 그날 낮에 외부에 있는 미용사를 청와대로 불러서 중대본부 나가기 전 최소 20분, 최대 90분 동안 머리 손질하고 화장을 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어제 언론이 CBS만큼이나 신뢰가는 언론들이 보도를 했으니까 사실일 테고요.
예.
단지 미용실 원장의 남편이란 분이 국회의원 새누리당 20대 예비 후보였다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요.
아, 새누리당의 예비 후보였어요?
네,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아, 예.
그런데 전체적으로 그동안 국민들의 합리적인 의심이 점점 사실이 되어가는구나라는 이제 생각입니다. 일단 어제 대통령께서 그날 머리 손질했다는 것을 이제 청와대 미용사 이제 모두가 인정을 했으니까는요.
예, 예.
새로운 이제 그 머리 손질이라는 미용 조각 하나가 이제 나타나게 이제 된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자기 자식이라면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대통령으로서 이게 미용을 했다는 게 참 천인공노할 일이죠.
그러니까 20분이냐 90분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 배가 315명이 탄 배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걸 이미 지금 보고를 받은 상황이었다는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럼요. 대통령으로서 또 아이들 생각을 할 때 볼일 보다가 밑도 닦지 않고 맨발로 뛰쳐나와도 시원찮을 판에 한가롭게 머리 손질을 하고 있었다?
예, 예.
이건 대통령이 오늘부로 하야해야 되는 겁니다.
아유, 그냥 저는 지금 사실은 그냥 생각만 해도 눈물이 그냥 지금 막 나려고 할 정도인데 정신이 혼이 나가야 정상인 상황에서 머리 손질을 했다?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볼일 보다 밑도 안 닦고 맨발로 뛰쳐나와야 될 상황이죠.
아, 그래요. 외부에서 머리를 하러 들어간 그 미용사 정모 원장. 이분이 어제 뭐 정확하게 언론에다가 입장을 밝히지 않았거든요. 혹시 앞으로 있을 청문회에 참고인이라든지 이렇게 출석시킬 생각은 없으십니까?
네, 아니 그분 그 연락처하고 이름하고 다 파악을 했기 때문에 오늘 10시에 시작되는 2차 청문회에서 제가 분명히 증인 요청할 것입니다.
예. 예. 그렇게 하실 생각이시군요.
세월호 사고 당일. 네.
그 급박한 시각에 대통령이 올림머리 손질을 하고 있었다. 특히 민방위 복장과 어울리게 머리를 일부러 부스스하게 연출했다. 이런 보도가 어젯밤 나오면서 지금 국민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유족들의 심정은 오죽할까요? 세월호에 타고 있다가 숨진 고 최진혁 군의 어머니 고영희 씨를 잠깐 연결하겠습니다. 어머님 나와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대통령이 참사 당일에 머리 손질하는데 시간을 허비했다. 화장하고 머리 손질하는데 90분이 들었다. 이 얘기 듣고는 어떠셨어요?
너 미쳤구나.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또 쇼를 하나.
그날 그 이른 시간 저는 눈을 떴을 때 진짜 눈곱도 안 떼고 저는 학교로 뛰어 올라갔었거든요.
네.
그런 생각부터 연출을 하기 위해서 올림머리를 했다. 진짜 다 쥐어 뜯어버리고 싶었어요.
그날 아침 그 사고 소식 전화를 먼저 들으신 건 몇 시에 받으셨어요? 전화는?
한 8시가 좀 넘고 9시 거의 됐을 때
8시. 아, 그 얘기 듣자마자 그냥 이불에서 눈곱도 안 떼고 막 박차고 학교로 가셨지요.
그냥 핸드폰이랑 그날 썼던 가방 그대로 그냥 모자만 눌러 쓰고 학교 근처라 집이
예. 예.
어떻게 뛰어 올라갔는지도
아이고.
이 나라의 엄마라면
이 나라의 엄마라면.
내 자식이 죽어가는데 진짜 머리를 할 수 있을까?
그러게요. 그러게요. 머리를 할 수 있을까. 청와대는 지금 20분이라고 20분 머리 손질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중대본부 가기 전에 이 나라의 엄마라면, 아니 엄마가 아니어도 우리 자식들 300명이 탄 배가 침몰하고 있다고 이미 뉴스가 나오는데 머리를 할 정신이 있을까?
예. 네네.
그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더군다나 일부러 민방위복에 맞춰서 머리를 다시 뭐 부스스하게 연출했다 이런 또 지금 증언이 나오고 있어서 말이에요.
그 말이 더 어이없어요. 그 말이 더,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저는 더 지금 하고 있는 그 말 자체가 더 연출 같아요.
아, 그게 무슨
아까 첫머리에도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더 큰 무엇이 있기에 그래요.
예. 예.
김기춘 비서실장도 얘기했잖아요. 여자니까. 여자니까. 여성이니까. 물어볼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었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요. 여자니까 머리도 할 수 있어요.
예. 아니요. 근데 여자니까 머리를 할 수 있다는 말엔 저는 동의 못하겠습니다.
아니.
그 시각에.
근데 할 수 있다 치자 그거죠. 너무 화가 나니까 저도.
예. 아, 예, 치지요.
할 수 있다 치자 그래요. 이 나라에 또 좋게 말하면 이 나라의 엄마니까.
예.
할 수 있다 쳐도, 예.
근데 그 뒤에 얼마나 더 큰 진실이 감춰져 있길래 이러한 사소한 거 가지고 큰 이슈처럼
알겠습니다. 예.
터트리고 우리는 그날 전원구조했다는 말에 내 새끼 찾으러 간다 그렇게 뛰어갔는데 진도로.
아, 예.
지는 그 시간에 쇼를 하기 위해서.
전원 구조됐다는 말을 듣고 어머니들은 다 기뻐서 버스 타고 진도로 맨발로 눈곱도 안 떼고 가던 그 시각에 아, 진혁이 생각이 지금도 뭐 당연히 많이 나시죠?
나죠. 안 날 수가 없어요.
참.
이 시간에도 애가 학교 갈 시간이고 더 화가 나는 건 그 배에 물이 차오르는 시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예.
더 화가 나. 그 아이들이 그렇게 숨 막히고 그랬을 때 우리 부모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고
예.
충분히 구조할 수 있는 상황에 말 한마디만 잘했으면 다 살릴 수 있는 상황에
아이고. <laughs>
제가 페이스북에도 어제 올렸어요.
예, 예.
머리 다 쥐어 뜯어버리고 싶다고.
아이고, 어머님. 아, 어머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터뷰를 마쳐야 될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감정이 복받쳐서 죄송합니다. 아, 이 7시간의 진실 꼭 밝혀줘야겠고요. 우리 진혁이를 위해서라도 다른 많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끝까지 왜 그렇게 우리가 아이들을 놔줘야 했던가, 그렇게 보내야 했던가 끝까지 밝혀지기를 저도 끝까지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끝까지 같이 싸워주시고.
아, 어머님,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세월호 유족 고 최진혁 군의 어머니 고영희 씨 만났습니다.
외부인이 출입이 없었다는 거였는데 이 전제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날의 진실이 무엇인지는 이제 특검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조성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어제 그 정 원장의 미용실과 자택을 다녀온 조성진 기자 잠깐 연결을 해봤고 머리 얘기부터 좀 짚어봐야겠어요.
대통령의 올림머리.
네.
세월호가 침몰한 그날 낮에 외부에 있는 미용사를 청와대로 불러서 중대본부 나가기 전 최소 20분, 최대 90분 동안 머리 손질하고 화장을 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어제 언론이 CBS만큼이나 신뢰가는 언론들이 보도를 했으니까 사실일 테고요.
예.
단지 미용실 원장의 남편이란 분이 국회의원 새누리당 20대 예비 후보였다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요.
아, 새누리당의 예비 후보였어요?
네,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아, 예.
그런데 전체적으로 그동안 국민들의 합리적인 의심이 점점 사실이 되어가는구나라는 이제 생각입니다. 일단 어제 대통령께서 그날 머리 손질했다는 것을 이제 청와대 미용사 이제 모두가 인정을 했으니까는요.
예, 예.
새로운 이제 그 머리 손질이라는 미용 조각 하나가 이제 나타나게 이제 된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자기 자식이라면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대통령으로서 이게 미용을 했다는 게
세월호 7시간 행적 중에 일부가 처음으로 드러난 겁니다.
네, 지적하셨습니다마는 세월호 참사 당일날 1분 1초가 급박한 그 시간에 대통령이 1시간 가까이 한가롭게 머리 단장을 한 사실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지금 기사에는 90분, 청와대는 머리 손질은 20분 걸렸다고 하는데 미용사가 1시간 머문 것까지는 확인을 청와대도 한 거죠.
맞습니다.
예.
강남에 있는 미용사를 청와대 경내로 불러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제 대통령 탄핵안에서도요, 세월호 7시간 부분을 빼기는 더 이상 어렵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조성진 기자가 그 미용실을 어제 직접 다녀왔습니다. 잠깐 좀 연결을 해보죠. 조성진 기자.
네, 조성진입니다.
예. 미용실에 가서 미용사를 만나보셨어요?
어제 정 원장을 만나보려고 정 원장이 운영하는 청담동 미용실을 찾아갔는데요.
예.
정 원장은 영업이 끝날 때까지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아하.
아마 보도가 나가고 논란이 되니까 일단 몸을 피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가 관리인 중 한 명이 뒷문으로 정 원장이 빠져나갔다고 해서 밤 10시가 넘어서 자택으로 가봤습니다.
예.
정 원장 자택은 신흥 부촌으로 알려진 서판교 고급 주택가인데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과 이웃사촌이었습니다.
그래요.
자택에는 정 원장 본인과 남편, 아들내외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집을 비운 것처럼 불을 모두 끄고 취재에 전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하.
어렵게 남편과 전화 연결이 됐는데요.
예.
남편은 세월호 참사 당일에 정 원장을 청와대까지 차로 태워줬다고 시인했습니다.
아, 남편이 태워다 주고 왔다는 사실. 그러니까 당일날 청와대에 간 것에 대해서 정 원장 남편도 시인을 한 거예요.
네네.
청와대는 이 기사에 대해서 해명을 내놨죠?
네, 청와대 해명은 그 세월호 참사 당일 오후 3시 20분 이후에 20여 분 동안 머리 손질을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시간은 차이가 있지만 세월호 참사 당일 미용사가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의 머리를 만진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한 겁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청와대는 당일에 외부인이 출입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해왔는데요.
예.
이 주장이 거짓일 확률이 매우 커진 겁니다. 또 일각에서 제기한 그 성형시술 의혹에 대한 청와대 해명도 믿기 어려워졌습니다. 그 성형시술을 하지 않았다는 전제가